2024년 4월 5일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쭤보는데, 배 대표, 나도 배 대표 비료 쓰면 나도 10m에 1500, 1800 할 수 있습니까? 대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되기는 되는데 농사는 여러분들이 짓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또 반복입니다. 토양, 그리고 시설, 그리고 물질, 환기. 결국은 여기서 순의 양을 잡아내야지 그 다음 비료에서 폭발적인 이 결과물, 품질이 올라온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근본 뿌리 자체가 안 좋은 농가들은 아무리 좋은 걸 넣어도 생각보다 이 열매란 결과물이 안 바뀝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표현하는 겁니다. 자, 이분은 10시 반이고 13m입니다. 10인가 13m예요. 여러분이 봐도 순이 얼추 깔려있죠. 자, 이런 겁니다. 이런 거. 계속 순을 깔아내야 된다. 그리고 타이밍이라고 표현하면 되지. 타이밍. 제가 이제 골무에 대해서 얘기하고 환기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그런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찾아내야 돼요. 그거는 안타깝게도 제가 해주는 게 아니에요. 제가 가서 패드 살짝 엽시다 이렇게 열었는데 제가 또 그 다음에 일주일 10일 뒤에 가잖아요. 그러면 일주일 10일 동안 이 온도가 바뀌었어. 그럼 패드를 더 열어야 되는데도 근데 안 열잖아. 그게 항상 문제예요. 자, 이런 분들은 계속 지금 참여 달리고 색깔이 안 돼도 이게 4월 5일이야. 일주일 전이야, 일주일 전. 그리고 이분들은 속도가 올라온데도 속도가 올라오면 그만큼 한동의 매출이 극대화되는 거지. 자, 기본 순의 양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 영역, 그 다음 영역 어떤 비료를 줘가지고 속도를 땡기겠냐. 그런 건 제가 해줄 수 있대도, 자, 그런 건 천연인산이라든지 뭐 농염피, 농염칼슘 이런 걸 통해서 이 열매의 속도, 꽃 이런 부분을 자꾸 바꿔줄 수는 있어. 하지만 기본은 아니다. 기본은 농민이 하는 거다. 그리 이게 기본이 중요한 겁니다. 기본이 돼야지 그 다음에 폭발적인 2천만 원의 결과물을 만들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자, 이분도 돌아는 가는데 좀 더 품질이라든지 좀 더 이제 순관리 이런 게 좀 더 부족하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런 거를 좀 더 보완을 해낸다면 좀 더 한동의 결과물, 열매의 결과물이 바뀌지 않겠느냐 그런 얘기. 자, 4월 5일 겁니다. 4월 5일. 지금은 좀 땄을 겁니다. 좀. 자, 계속 계산을 해라. 이게 포인트요. 자, 농사를 잘 짓는다. 이게 다른 말이 뭔지 알아요? 품질이 좋다는 겁니다. 품질이 좋으려면 첫째, 순의 양을 잡아낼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이 이제 비료질이야, 비료질. 좋은 비료를 써야 된다. 자, 이분은 11시 반 패드 일어났죠. 자, 이렇게 남들은 환기, 남들은 물질을 어떻게 하느냐? 물질의 다른 말은 뿌리 컨설팅. 그런 걸 좀 더 고민을 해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게 계산이 나와야 되는데도, 아, 이분은 많이 달렸겠다. 4월 5일. <clears throat> 자, 잎 자체가 틀리다. 그죠? 잎이 생기가 있다, 생기가. 아, 맞다. 생기가 있으면은 안타깝게도 품질이 좋아집니다. 4, 5, 6, 7, 8, 10개다, 10개. 70박스. 물론, 이 한동 전체를 봐야 되기 때문에 한 50박스는 안 달렸겠나. 담아도 그렇게 안 잡고. 그죠? 이런 걸 계산할 줄 알아야 된다. 자, 기준을 만드세요. 어? 기본에다가, 기준에다가, 그리고 이제 어떤 비료를 선택했느냐. 비료에 따라 품질이 바뀐다. 그건 사실입니다. 자, 그런 생각을 계속 해봐요. <clears throat> 테두리 이런 거 보이죠? 왜 이런 테두리가 들어오겠느냐? 왜? 이런 기준점이 나와야 돼요. 자, 얘는 왜 생기냐? 얘는 항상 표현하지만 안 생기면 가장 좋아. 근데 아, 뿌리가 약해졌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할 줄도 알아야 된다. 자, 왜 얘들은 잎이 붙어버릴까? 왜? 이런 기본적인 기준이 나와야 된다. 그리고 참외는 순을 깔아놓으면 엄니 엄니 해도 어디든 있습니다. <laughs> 어디든 있어. 그것도 좀 생각할 줄 알아야 되고. 자, 똑같은 얘기 인 12시 12시 12시에 한기를 어떻게 했느냐 체크해야 된다. 자, 계속 자기 기준이 나와야 됩니다. 절대 업자들이 내 농사를 지어주는 게 아닙니다. 어? 내 농사는 내가 짓는다. 이게 중요한 기준이다. 제가 4월에 올라갔었구나. 자, 흰가루 줄기 안 타면 돼요. 줄기 안 타면 되고. 벌써 이제 뜨문뜨문 따실라나 모르겠다. 자, 계속 흐름을 쫓아가 봐야 돼. 이게 빨리 익을 거야. 빨리. 하우스 크기가 있어가지고 뿌리, 원뿌리, 곁뿌리 세근이 다르기 때문에 속도가 빠를 겁니다. 그 속도에 관여하는 게 천연인산이다. 그 속도에 관여하는 게 농현피다, 농현칼슘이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누가 봐도 제 방식에서 고품질이 나온대요. 진짜 아, 배 대표 내가 참외가 맛있어졌다, 경도가 좋아졌다, 이런 얘기를 좀 해요. 왜? 그죠? 왜 할까요? 자, 이분도 물 관리를 하시고 물이 안 맞죠? 자, 이분은 뭐 얼추 흘러가겠다. 딱 보면 알아야 돼요. 아, 얘는 뭐 참외 달리겠다. 얘는 뭐 흘러가겠다. 이게 돌아가야 된대도 맘머리를 따고 비대야 되고 달리고 이렇게 계속 시스템이 돌아가야 돼. 이 시스템이 안 돌아가면 계산이 안 나옵니다. 계산이. 이 계산을 하려면 시스템이 돌아가야 된다. 자, 우리 열매님 체크하시고, 이게 뭐냐? 뜨물 온실, 뜨물 온실. 자, 계속 균충 생리장애를 체크해야 돼. 그래야지 약을 치죠. 그래야지 개체수를 잡아냅니다. 개체수가 너무 많이 번지면 안 되니까.
자, 여도 뭐 벌레 있나 체크하시고. 좋든 싫든 열매의 품질 높여야지. 아, 대접을 받습니다. 대접을. 자, 그런 거 생각하면 계속 품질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요. 됐지? 자, 여기까지. 병충해, 생리장애, 그리고 내가 이제 환기관리, 물관리, 열매관리 이런 걸 어떻게 하겠다. 그걸 먼저 해놓고 그 다음 이제 비료에서 답을 찾아야 돼요. 근데 본의 아닌 게 저는 <clears throat> 비료 파는 걸 떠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제가 추구하는 방향이 좀 다르지 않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좋든 살든 여러분 농사입니다. 그 점을 잊지 마세요. 이상입니다.